자, 나루토와 미나토를 골랐습니다. 이지스. 자, 그럼 유레카님도 지금은 미나토를 꼈네요. 자, 미나토의 마다라. 상대는 예토전생 미나토의 이지스님. 자, 호카게 옷을 입지 않은 미나토가 유레카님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레카님이 미나토를 좋아하기 때문에 특히 저 카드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호카게가 들어가지 않은 저 캐릭터 카드. 자, 바꿔치기 상황 유레카 별로 좋지 못하는데요. 자, 이지스. 어? 자, 그쵸. 이거는 바꿔치기 다 차는 거를 오히려 판단을 했습니다. 유레카. 자, 나선한 이거 이지스님 거죠. 가드 클래시. 자, 유레카. 어, 바꿔치긴 했는데 이어서 카운터까지. 자, 나름 지금 그림 만들어 왔습니다. 이지스님. 자, 나루토로. 자, 지금 뒤에 화도 못 봤습니다. 이지스. 자, 중간중간 역시나 나선한 거의 보이지 않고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자, 마다라 리치가 정말 길죠. 아, 이러고 각성까지? 자, 이렇게 된다면 스사노를 한번 보여주겠다는 건데, 유레카님. 어우, 좀 렉이 있지만, <laughs> 조금 렉이 있지만 게임에는 렉이 없는 겁니다. 자, 이지스님 가드 잘해주고 있어요. 와, 스사노를 카운터를. 자, 하지만 그 카운터가 어디까지 이어나갈 수 있을 것인가. 이지스님 바꿔치기만 잘하면 돼요. 근데 이렇게까지, 그쵸, 상대 바꿔치기 없는 거 알았습니다. 유레카 이지스 마지막 바꿔치기 썼습니다. 이거 아, 하필 이 타이밍에 각성 끝나고, 그러나 이어나가는 스사노의 평타 모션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유레카 평타 끝나지 않았어요. 그리고 달려드는 나루토를 예측하고 화두를 깔아주는 플레이. 아직 너는 어 나를 이길 수 없다. 파토스를 이겼지만 파토스를 이겼다고 할지라도 나를 이길 수 없다. 자, 아, 역시나 스사노 일단 각성 간다고 할지는 하면 무조건 좋죠. 어, 바꿔치기 상황만 나쁘지 않는다면. 자, 카운터 이지스님 잘해주고 있습니다.
자, 금빛 성광으로 달려주는 유레카. 마지막 바꿔치기 때문에 이지스님 다 맞는 거였는데 너무 아프게 맞긴 했습니다. 아니, 민, 유레카. 자, 체력 얼마 없는데. 아, 이거는 딱이죠? 자, 마무리해줍니다. 아, 근데 체력 차이가 많이 나서. 자, 이지스님 입장에서는 이런 이런 거 시원시원한 거 빨리빨리 가져야 됩니다. 지금 세 번은 넣어줘야 돼요. 그러나 너만 나선 안 날리냐, 나도 나선 안 날린다. 어, 상대가 또 한 번 넣어주면 나도 넣어준다. 자, 그리고 이지스님은 지금 각성을 좀 노려보는 것 같은데요. 너무 티가 났습니다, 지금 각성이. 자, 각성 포기했어, 이지스. 자, 각성 포기하자마자 카운터까지 써주는 모습. 어차피 뭐 차크라칸 아깝지 않다. 자, 카운터 좋습니다, 이지스. 자, 이거는 한번 땄네요, 이지스님이. 자, 마다라 희생, 희생하는 모습. 유레카 바꿔치기 없기 때문에. 어? 어? 각성? 자, 그러나 유레카가 바꿔치기 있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쿠라마. 자, 뚫어냈어요. 마다라까지. 유레카 마지막 바꿔치기입니다. 마지막 바꿔치기. 이거 확신이 있어서 바꿔야 되는 거일 텐데요. 그러나 바닥에는 쿠라마 나루토가 기다리고 있고 미소까지. 유레카 역전당했습니다. 나서나 바꿔치기에는 이지스가 마무리 물어뜯습니다. 오늘 경기. 와, 어떻게 팔 강전 모든 경기가 다, 와, 자, 이게 반대로 돼가는 거거든요. 야, 이지스 마지막 각성. 중간중간에 각성 가려고 했던 부분이 있었는데, 아, 그때는 어느 정도 견제를 당했지만 마지막은 정말 대박이었습니다. 막을 수가 없었어요, 각성을. 아, 이런 타이밍을 만들어낸다라는 거. 자, 이지스. 처음에는 제대로 그림을 그리지 못했지만 어떻게 해서든 그려만 내면 된다. 아, 이런 플레이 좋아요. 이런 열혈 플레이 너무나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 대 일로 이지스님이 앞서 나가고요.